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희중입니다. 어떤 분은 단순한 좁쌀 여드름만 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심한 화농성 여드름만 나는 경우도 있죠. 사람마다 서로 다른 여드름이 생기는 건 왜 그럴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작은 여드름, 큰 여드름 이렇게 여드름을 두 가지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작은 여드름은 뿔지 않은 작은 여드름, 붉은 작은 여드름 이렇게 두 가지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뿔지 않은 작은 여드름이란 단순 좁쌀 여드름을 의미하고요. 붉은 작은 여드름이란 붉은 좁쌀 여드름을 의미를 합니다. 큰 여드름도 뿔지 않은 큰 여드름, 붉은 큰 여드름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붉은 큰 여드름 이라는 것이 화농성 여드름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붉지 않은 큰 여드름이라고 하는 것은 뿔진 않은데 만져보면 피부 속에서 잡히는 여드름, 이게 뿔지 않은 큰 여드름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뿔지 않은 작은 여드름, 붉은 작은 여드름, 뿔지 않은 큰 여드름, 붉은 큰 여드름이 어떤 경우에 왜 생기는지 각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지 않은 작은 여드름의 원인에 한 가지가 더 원인이 추가되면 붉은 작은 여드름이 됩니다. 뿔지 않은 큰 여드름의 원인에 한 가지가 추가되면 붉은 큰 여드름이 됩니다. 붉지 않은 작은 여드름은 왜 생길까요? 첫째, 건성 피부, 둘째, 심하지 않은 지성 피부가 원인이 되겠습니다. 붉은 작은 여드름에는 어떤 원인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것일까요? 피부의 pH 밸런스가 깨져 있다라는 원인 하나가 추가가 되겠습니다. 붉지 않은 큰 여드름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중간 이상의 지성 피부가 원인이 되겠습니다. 중간 정도의 지성 피부 혹은 심한 지성 피부에서만 큰 여드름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붉은 큰 여드름은 어떠한 원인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것일까요? 붉지 않은 큰 여드름의 원인에 피부의 pH 밸런스가 깨져 있다는 것, 이 원인 하나가 더 추가되면 붉은 큰 여드름이 됩니다. 붉지 않은 작은 여드름의 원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도대체 건성 피부에서 왜 여드름이 날 수 있을까요? 이건 좀 의아하실 수 있어요. 모공이라고 하는 것은 피지가 빠져나가는 통로가 모공인데요. 이 피지가 잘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이 모공벽이 촉촉하게 잘 윤활이 되어 있어야 피지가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죠. 그런데 건성 피부가 되면 피부 표면 가까운 곳에 이 모공벽은 같이 건조해지면서 뻑뻑해집니다. 피부 속에서는 잘 배출되어 오던 피지가 피부 표면 끝에서만 배출이 안 되게 되고, 이게 바로 작은 크기의 여드름인 좁쌀 여드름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심하지 않은 지성 피부에서는 왜 좁쌀 여드름만 생기는 것일까요? 피지가 배출되는 이 모공 통로를 보면 이런 식으로 피부 표면에 가까워질수록 모공이 작아지게 되는데요. 지성 피부가 심하지 않다 보니까 이 피부 속에서는 쉽게 통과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여기에서는 비교적 적은 양의 피지인데 피부 표면으로 가까워 올수록 통로가 좁아지다 보니까 여기에서, 즉 피부 표면에서만 피지가 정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심하지 않은 지성 피부에서는 작은 크기의 좁쌀 여드름이 생기는 것입니다. 붉은 좁쌀 여드름은 건성 피부 혹은 심하지 않은 지성 피부에 한 가지가 더 추가되어 발생한다고 했는데요. 그 한 가지 추가되는 원인은 피부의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피부의 pH 밸런스라는 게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피부 표면은 외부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균들과의 접촉이 많습니다. 피부 표면에서의 균의 증식을 억제를 하고 이 균이 피부 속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피부 표면은 오 점 오 정도의 약산성으로 유지가 되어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피부 표면이 오 점 오 이상으로 pH가 바뀐다고 하면 피부 표면은 어떻게 될까요? 균들이 활발하게 증식을 할 수 있겠죠. 이 균들 중에는 여드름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피부의 pH 밸런스가 깨져 있다는 것은 여드름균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붉은 좁쌀 여드름이라는 것은 여드름균이 활동하여 염증이 생겨 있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겁니다. 피부의 pH 밸런스가 잘 유지되고 있는 중간 정도의 지성 피부 혹은 피부의 pH 밸런스가 잘 유지되고 있는 심한 지성 피부에서는 단순한 큰 여드름만 생깁니다. 피부의 pH 밸런스가 깨져 있는 중간 정도의 지성 피부 혹은 심한 지성 피부에서는 여드름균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염증을 일으켜서 화농성 여드름이 생깁니다. 이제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피부의 pH 밸런스, 이거를 그럼 어떻게 유지시키느냐, 이게 핵심이 되겠는데요. 피부의 pH 밸런스를 깨뜨리는데 아주 나쁜 환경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세수를 너무 자주 하는 것. 이것은 피부의 pH 밸런스를 깨뜨리는데 아주 나쁜 영향이 됩니다. 물은 중성이죠. 근데 이 중성의 물을 자꾸 닿을수록 피부는 산성에서 중성이 되겠죠. 그래서 잦은 세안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이 심하거나 번들거림이 심한 분들은 하루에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잦은 세안을 하셔서 뽀득한 느낌을 유지시키려고 하시는데요. 이게 여드름에 더 안 좋은 영향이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부의 pH 밸런스를 유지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두 가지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누는 가급적 사용을 하지 마시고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약산성 클렌저를 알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요. 여기서 간과하는 부분 하나가 있어요. 약산성 클렌저를 헹구어내는 물은 어떤 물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약산성 클렌저를 헹구어내는 물도 약산성 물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클렌저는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했으나 이 약산성 클렌저를 닦아내는 물이 그냥 일반적인 중성물이라고 한다면 약산성 클렌저의 효과는 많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약산성 물은 어떻게 만드느냐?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세면대에 일단 수돗물을 받은 후에 티스푼 하나 정도의 식초를 떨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산성 클렌저와 약산성 물을 사용하더라도 금방 피부가 쉽게 약산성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 서서히 약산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기억해 주실 점, 피부의 pH 밸런스와 관련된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최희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